나로호 삼 차 발사가 또다시 연기됐습니다. 오늘 오후 네 시 발사 예정이던 나로호는 연료 주입을 마치고 기립장치까지 철수했지만 십육 분 남겨두고 발사가 중단됐습니다. 발사 십오 분 전부터 시작되는 카운트다운을 불과 일 분여 앞두고 상단부에서 신호 이상이 발견된 겁니다. 이번엔 우리나라가 직접 제작한 이 단부 추력 방향 제어기에 전류가 과도하게 흐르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발사 성공 장면을 가까이서 보기 위해 전망대로 모인 시민들은 아쉬운 마음을 감추지 못한 채 발길을 돌립니다.
현장 체험 학습으로 지금 해서 왔는데 또 아쉽네요.
어, 또 와야죠. 또 한다면. 뭐 어쩌겠습니까. 다음번에 잘하겠죠.
티비 중계를 통해 마음 졸이며 지켜보던 시민들도 아쉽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은 내일 다시 나로호를 조립동으로 옮겨 정확한 원인 분석에 착수합니다. 천지티비 김예슬입니다.
천지일보의 영상뉴스 천지티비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제보를 받습니다. 시청자와 네티즌 여러분의 많은 참여 기다립니다.